총포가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전 유럽은 보시는 것과 같이 무거운 갑옷 때문에 부축을 받지 않으면 혼자 말에 올라탈 수도 없는 중장 기갑병이 전장을 누볐습니다. 따라서 신속한 기동은 기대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습격이라는 전술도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몽골의 기병대는 유럽식 갑옷을 입지 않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전장을 누비며 아시아는 물론 중동을 넘어 유럽까지 휩쓰는 괴력을 발휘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몽골의 기병대가 어떤 옷차림과 무장 상태를 가지고 적을 공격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 군대의 모든 병사는 기병입니다. 유럽과 같은 갑옷은 거의 사용하지 않았고 무두질한 양가죽 상의를 입었으며 그 위에 흉갑을 더했습니다. 만약 추운 지방을 지나야 하는 경우에는 양가죽 안에 발효시킨 말젖을 발라 따뜻한 온기를 유지했습니다. 때로는 양가죽 대신 가공하지 않은 비단옷을 겹쳐 입어서 화살촉이 천을 뚫지 못한 채로 회전하며 밀고 들어와 살 속에 박히게 함으로써 큰 상처가 나는 것을 막았습니다. 보초를 설 때에는 둥근 방패를 사용했지만 전투 시에는 칸의 호위병이나 선봉 돌격부대만 방패를 사용했고 주력 기병대는 방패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몽골 기병은 주로 갈고리가 달린 창이나 찌를 수도 있고 휘두를 수도 있는 월도, 그리고 두 개의 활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활 두 개 중 하나는 말 위에서 사용하고 다른 하나는 말에서 내려 정확하게 조준할 때 사용했습니다. 화살은 사정거리와 과녁의 강도에 따라 세 종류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은 허리띠에 도끼와 올가미를 하나씩 차고 있었습니다. 올가미는 적을 잡거나 말을 매두거나 무거운 장비를 끌어야 할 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밀랍이나 여분의 활줄, 화살촉을 갈기 위한 줄, 실과 바늘 등이 담긴 주머니를 차고 있었습니다. 여벌의 옷을 넣은 방수 가죽을 가지고 다니면서 강을 건널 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을 위한 꿀주머니와 냄비, 훈제고기와 응유 등 기본 식량도 소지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이 모든 준비가 병사들 아내의 몫이었다는 점인데요. 자신의 아내가 무기를 만드는 동안 병사들은 말을 타고 들짐승을 사냥하며 신체도 단련하고 무기 사용법을 익혔습니다. 3개월 전의 광고 효과로 인해서 저스티스 채널이 이번에 아정당 제2차 광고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광고를 한다니, 이 말은 많은 분들께서 저스티스 채널을 통해서 이미 아정당을 이용하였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도 지원금 77만원을 놓치고 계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 댁에 약정 끝난 인터넷 TV가 있다면 47만원, 약정 끝난 정수기가 있다면 최대 30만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인터넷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정한 경품 고시제로 변경 시 최대 47만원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이고, 정수기 렌탈의 경우에는 렌탈 시장이 안마의자, 건조기, 침대로까지 확대됨에 따라 업체 간 고객 확보 차원에서 현금 사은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 처음 가입하실 때 최고 금액을 받지 못하면 그 차액을 보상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잘 가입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스티스 채널이 이 두 상품에 대해서 걱정 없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대리점 아정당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정당은 아주 많은 현금, 정직한 요금 추천, 당일 지급에서 앞글자를 따온 이름입니다. 저도 2022년 12월 마침 약정이 다 되어서 올 1월에 아정당 통신을 통해서 인터넷 TV를 교체했는데요. 아정당이란 이름답게 현금 47만원을 꽉 채운 금액이 교체 당일 바로 제 통장으로 입금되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신뢰를 바탕으로 아정당은 매년 5만 명이 가입하고 있고 네이버 카페 회원수도 무려 21만 명이나 보유하면서 명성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직원들이 얼굴을 내걸고 요금과 사은품 내역도 공개하면서 정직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365일, 공휴일에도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퇴근하시고 편하게 상담받기 좋습니다. 아울러 휴대폰 개통도 문의하시면 최저요금의 최대 혜택이 가능하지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정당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IT 정보도 많고 마침 아정당 유튜브에선 매달 아이폰 14와 같은 최신형 휴대폰을 추첨 증정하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구독도 누르시고 당첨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몽골 기병들은 지도도 없이 중국에서 지중해까지 광범위하게 돌아다녔습니다. 이 말은 몽골군이 지형과 방향을 이해하는 능력이 탁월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칭기스칸 휘하의 장수들로부터 끊임없이 전갈과 사신을 통해 정보가 전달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칸의 사신들은 보통 기병대가 몇 주일 걸릴 거리를 며칠 만에 주파할 수 있었는데, 그들은 안장 위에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밤낮 없이 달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칭기스칸의 사신은 제국 내에 어디를 가나 최고의 말과 양식을 지원받으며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도로를 유지 보수하는 일은 칭기스칸의 최우선 정책이었고, 대상들이 지나는 길에 몽골군의 초소를 함께 두어서 그물과 같은 역참제를 형성했습니다. 참고로 대상이라는 용어를 설명해 드린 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이란 중앙 유라시아, 특히 비단길에서 물건을 실어 나르던 상인들을 말합니다. 주로 낙타를 타고 무리지어 다녔는데, 그래서 무리 대자를 써서 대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리지어 다니지 않으면 언제든지 도적이 나타나 자신을 해하고 물건을 훔쳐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곳이 바로 비단길이었기 때문에 상인들은 서로 협동하며 몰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칭기스칸은 도적대에게 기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정복지 곳곳에 간첩을 파견해서 그들을 통해 정보를 획득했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세력 균형이 깨지는 것을 극도로 꺼려했던 유럽은 만약 한 국가의 군사력이 커지면 다른 국가의 위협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국가들이 연합해서 그 국가를 제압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폴레옹이 강성해지면서 나머지 유럽 전체를 상대한 것이나 비스마르크의 프로이센이 오스트리아, 프랑스, 러시아 등 주변 강국들의 반대 속에 독일을 통일한 것, 통일 이후 군사력이 강해진 독일을 나머지 유럽이 연합해서 상대한 것 등은 그 좋은 예라 할 것입니다. 심지어 유럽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이 더 이상 전쟁을 벌이지 못하도록 영토 자체를 동서로 찢어서 국력을 반동강 내버린 역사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중국은 전통적으로 유럽과 달리 북쪽 유목민의 세력이 통일되는 것에 어떠한 방해나 간섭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북방 유목민이 계속해서 몽골 초원을 통일하고 남하할 수 있었던 기본적인 이유 중 하나이죠. 만약 중국이 자신들 특유의 이이제이 정책을 고수하지 않고 유럽처럼 북방 유목민에 직접 관여해서 그들의 통일을 지속적으로 방해했다면 북방 유목민의 침투 왕조나 정복 왕조가 이렇게 많이 형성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반대로 하면 북방 유목민 역시 중국의 간섭을 받지 않음에 따라 변화하는 중국의 전투 전략을 잘 알지 못했다는 뜻도 됩니다. 따라서 몽골 기병대 역시 야전에서는 중국을 포함한 모든 적을 압도했지만 요새화된 도시는 쉽게 함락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몽골도 금나라 침공 초기에는 북경을 함락하지 못하고 주변을 포위한 후 몽땅 초토화하면서 고사시키는 전략을 취한 것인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몽골이 전투 경험이 쌓이니까 투석기나 사다리, 모래주머니 등을 통해 공성 기술을 갖추며 파괴력을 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쿠릴타이인데요. 쿠릴타이는 몽골의 최고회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쿠릴타이를 개최하여 차기칸을 정하는 등 몽골의 중요 국사를 결정하였는데, 군사적 측면에서 보면 쿠릴타이는 칭기스칸의 지휘하에 모든 사령관이 모여서 정벌할 대상에 대한 공격로를 선택하고 부대 배치를 결정하며 작전 계획을 수립하는 등 전략 전술을 구성하는 회의였습니다. 쿠릴타이에서는 각 지휘관들의 치열한 찬반 토론이 진행되었고, 그 결과로 일단 전투 방향이 결정되면 대개 아래와 같은 순서로 군사를 움직였습니다. 제일 먼저 칭기스칸은 정찰부대를 보냈습니다. 금나라 침략 시 예를 들어보면 정찰부대는 대략 200명으로 구성되어 남으로 파견되었습니다. 정찰이 끝난 이후에는 3개의 투맨, 즉 3만 명으로 구성된 선봉대가 출발했습니다. 선봉대는 엄선된 기병들로 위에서 말씀드린 무장을 하고 각자 여분의 말을 하나씩 더 끌고 출발했습니다. 선봉대가 출발한 이후에는 약 15만 명 이상으로 구성된 주력 부대가 선봉대를 뒤따랐고, 칭기스칸은 그 중에서 약 10만 명으로 구성된 중앙사단을 지휘했습니다. 그리고 작전기간 동안 칭기스칸은 끊임없이 사신을 이용해 지휘관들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대부분 각 부대의 지휘관은 자신의 판단으로 교전할 수 있었지만 쿠릴타이에서 정해진 목표 지점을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독일의 최고 전략가 몰트케의 분군 행군, 총군 전투 원칙을 몽골군은 이미 수백 년 전에 지키고 있었던 것이지요. 정리해보면 먼저 정찰병을 보낸다. 이후 선발대를 보내고 마지막으로 본부대가 움직인다. 이것이 개략적인 몽골군의 전투 전략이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몽골군의 전술은 무척 간단했습니다. 밤낮 없이 계속 행군해서 적의 예상보다 빨리 한 곳에 모인 다음 적을 기습한다가 기본 전술이었습니다. 그렇게 기습했는데도 만약 승리를 취하지 못하면 몽골 기병들은 우리에게 망구다이로 알려진 도망 전술을 펴면서 뒤돌아 화살을 쏘는 Parthian shot을 구사했습니다. 부대의 통제는 낮에는 깃발 신호로 밤에는 등불 신호로 하였고, 부대는 보통 오열 횡대로 진격하며 앞에 두 계열이 뒷열보다 더욱 많이 무장했습니다. 그들은 활을 쏘거나 투창을 던져서 스스로를 엄호하면서 대형을 갖추어 공격했는데, 최초의 급습이 이루어진 이후에 벌어지는 혼전에서는 질서있게 공격하기보다는 무질서하게 공격하였습니다. 혼전에서는 월도를 휘두르거나 올감이나 창 갈고리로 적을 당겨 쓰러뜨리면서 개별적으로 싸웠지요. 칭기스칸이 전술 전략적으로 그 어떤 장군보다 뛰어났던 이유는 몽골 제국 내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쟁 이후 만족할 만한 보상이 뒤따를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그 힘이 정복된 모든 부족이 칭기스칸에 충성하고 그를 위해 봉사할 수 있게 만드는 원천이었습니다. 따라서 전투 이후에 정복지의 신민들은 칭기스칸의 백성이 되어 새롭게 생긴 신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후세의 티무르가 자신이 몽골의 후예임을 과하게 강조하면서 민심을 얻고 제국을 만들었던 이유이지요. 농사를 모르고 약탈이 기본 전략인 이른바 우리가 야만이라 부른 부족들을 통합해서 그들을 이끌고 전투에 나가 승리한 칭기스칸. 과연 그는 정말로 전투의 신이었을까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